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 코너는 우리 유료 회원님들, 그죠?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발송 여러분들께서 들으셔도 도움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여기 3분 코치 종목은 왜 안 봤습니까? 여기 또 봤으면 또 수익 났을 건데. 내가 딱 한 종목 말씀드렸는데 패턴. 토요 특집 여기서 대박 찾자. 대박이 터지고 있잖아요. 지금. 시간에도 계급등을 했더만. 시간에 계급등 했잖아요. 지금 여기 보세요. 시간에 주당 1,500원이나 올랐는데. 도대체 여러분들은 왜 이 유튜브를 안 보느냐 이거죠. 트럼프 취임식 관련한 종목들. 어제 신세계 INC 상한가 쳤잖아요. 오늘. 상한가 쳤지 않습니까? INC 상 쳤잖아요. 답 다 알려줬는데. 신세계 푸드. 자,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를 지금 여러분들은 어디서 지금 방황을 하고 계시는지. 그 지수가 내려갈까요? 올라갈까요? 그거 매 찾으러 다닙니까? 오늘도 저희 방에서는 또 대박이 터졌잖아요. 오늘도 지금 에이직랜드 10% 넘게 수익 나왔죠. 예. SOS랩 이것도 지금 엄청 수급 좋아가지고, 예. 주당 뭐 400, 500원만 먹어도 큽니다. 천주만 들어가도 금방 또 4, 50만원 버는. 오늘도 수익 대박이잖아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뭘 찾으러 다니느냐면은 맨날 그러면 지수가 오를까요? 내릴까요? 아무 상관없다잖아요. 우리 시장은 지수가 오를까요? 내릴까요? 그런 종목에서 큰 돈을 못 벌어요. 이렇게 중소형 종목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종목을 찾아서 이렇게 수익 구조를 형성하면은 매일 수익이 나잖아요. 매일. 그럼 제 말이 거짓말인가요? 오늘 우리 회원님들 저 보세요. 감사후기 또 써놨잖아요. 이데일리온 가면은, 응? 이데일리온 여기 가시면은 써놨네요. 오늘 또 뭐 2페이지 정도. 여기 보세요. 오늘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 또 수익, 수익. 그죠? 또 수익 있잖아요. 저뭐 잘 먹었다. S하고 AG. 다 있잖아요. 저 S, A, G, S, A, G. 전부 다 S, A, G. 해놨잖아요. 여기. 쭉 보란 말이에요. 쭉 이렇게. 다 해놨죠. 전부 다 A, G, 랜드. 저 A, G, 랜드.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다 이거죠. 예. 그 쓸데없는 그런 유튜브. 내가 꼭 집어주는 그 종목. 뭐 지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내가 많이 보는 걸 갖다 내가 쭉 분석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시황 같은 거 있잖아요. 시황. 이 종목이 내가 딱 저는 뭐예요? 트럼프 침식 관련한 종목 딱 요거다. 요거만 봐라. 그런데 뭐 정용진 회장이 가가지고 누구를 만나고 어쩌고 뭐 그런 게 그 뭐 중요합니까? 내가 다 얘기했잖아. 압축해서. 트럼프는 절대 손해보는 장사를 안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트럼프가 그 뭐 정용진 회장한테 뭐 내가 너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100% 예? 투자해라. 미국에. 얼마 투자할 수 있노? 그겁니다. 핵심 키는. 아시겠습니까? 예. 근데 여러분들은 뭐 그걸 그저 뭐 또 다른 데서는 상상을 하고만 난리를 칩니다. 뭐 우리를 도와줄 것 같지. 절대 안 도와줍니다. 트럼프. 정신 바짝 차려야죠. 예. 우리가 트럼프를 등쳐먹을 생각을 해야지. 잘못하다가는 코베 간다니까요. 지금 뭐 미국에서 보조금도 뭐 주기로 했는데 다 깎아가지고 TSMC 같은 데는 더 주고 몇 조를 주고 우리는 잘난 뭐 몇천억 주고. 예? 그 바이든 정부도 그랬는데 그렇게 정부하고 우리 정부하고 관계가 좋았던 바이든도 그런데 트럼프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더 그냥 우리한테 빨대 꽂아가지고 막 피 팔아 먹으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지수를 뭐 염두에 두고, 그죠? 지수가 올라가면은 뭐 시장이 좋아져서 좀 이런 생각 하지 말라니까요. 내년에도 지수는 안 좋아요. 예. 오늘 또 이제 지수가 요래 조금 좋아지고 외인들이 사니까 또 뭐랍니까? 또 산타랠리가 오늘. 산타랠리는 무슨 산타랠리가 와요? 내일 되면 오늘 올라간 거 다 쭉 뺄 건데. 보라고. 내일은 또 다 뺀다고. 내일 또 뭡니까? 개인들이 아침부터 벌떼같이 들어온다니까요. 산타랠리 간다고 또 어디 또 계속 또 떠들 거라고 또. 산타랠리 아침에 내일 먼저 던지는 사람이 장땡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답을 다 알려주는데도. 근데도 안 하잖아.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내일은요, 아침에 반짝하고 쫙 빼요. 쫙 빼. 내일 또 개인들이 벌떼같이 들어오지. 오늘 개인들이 뭐 그동안 이틀 동안 샀는 거 쫙 다 팔고 뭐 기간하고 이렇게 받아줬지만. 이 사이클을 잘 타야 된단 말이에요. 이 사이클을. 오늘 지금 이 전진 건설로봇 같은 경우는 오늘 47,000원 깨질 때 내가 회원님들한테 살아있는데 수익이 얼마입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300주만 사도요. 벌써 50만 원 벌어요. 50만 원 하루에. 하루에 50만 원이면 한 달이면 1,000만 원입니다. 잘난 돈 뭐 1,000만 원도 안 사가지고. 그렇게 해서 버는 게 이런 매매일지란 말이에요. 이런 매매일지. 그런 거를 배워야지요. 쓸데없이 뭐 시황이 어떻고 지수가 어떻고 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지금 이거는 지수를 논하는 그런 어떤 자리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지수 관련한 종목이 갈 수가 있겠나요? 시장 자체가 지금 벌써 얼어붙었는데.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으니까, 예? 오셔가지고 제 방송에 귀 기울이고 다른 쓸데없는 유튜브 그런 거 보지 마세요. 하나도 볼 거 없어요. 내가 볼 거 있으면 보라 하지. 예. 딱 여기서 어떻게 수급이 돌아가고 어떻게 판도가 돌아가나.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여러분은 애널리스트가 되고 싶어요. 예? 지금 여러분들은 애널리스트가 되는 그 공부를 하고 있다니까. 지금 유튜브에서 다 떠드는 거는 그 전부 다 그 애널리스트가 되기 위한 그런 공부를 시킨다니까. 지금 시장이 뭐가 있고 종목이 뭐 있고 이거는 뭐가 어떻고 뭐 어떻고 그게 뭔 상관이냐 이거죠. 예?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거는 뭐냐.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그 돌아가는 종목들이 뭐뭐가 있는데 그 종목들 중에서 수급이 어디에 들어와 있나. 딱 요것만 찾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은 뭐냐. 분석가가 되려고 한단 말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삼성하고 소니하고 비교를 해드렸잖아요. 소니는 전문적인, 그죠? 엔지니어링을 위한 아주 전문적인 그런 기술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을 만들었다면 삼성이 소니를 뛰어넘은 이유가 뭐냐? 삼성은 뭐라고 했습니까? 고객의 눈높이에 딱 맞췄단 말이에요. 저거 고객들이 얼마면 사겠느냐? 그거 맞춰갖고 삼성이 소니의 전자제품을 능가하는 그런 어떤 1등이 되는 그 계기를 마련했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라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애널리스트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다니까. 지금 보면은. 지금 유튜브에서 전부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다 애널리스트가 하는 그런 공부예요. 예. 보면은. 전문가들이 들어보면은 뭐, 아, 그래, 뭐 좀, 분석을 해놨네. 무슨 분석이냐. 이 종목은 어떻고, 저 종목은 어떻고, 뭐 그런 거. 여러분들 이 종목은 무슨 기업이고, 이거는 뭐 어떻고, 아무 필요가 없다니까, 그거는. 그거를 자꾸 하다 보면 알게 되고, 아, 이거는 어디에 소속돼 있고, 자, 이게 지금은 똑같은 AI라도, 아, 지금은 얘가 움직이구나. 옛날에는 코난테크놀로지가 움직였는데 지금은 이스트소프트가 움직이구나. 수급이 이리로 갔구나. 그런 정도만 알면은 충분히 돈을 버는데 무슨 공부를 하고 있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지금 이 가만히 있으면, 앉아 있으면 맨날 이래 돈 버는데, 우리 회원님들 보세요. 오늘 또 돈 벌었다. 매일 수익 났다 얘기하잖아. 매일. 그리고 매매일지 보세요. 오늘 또 수익 났잖아요, 지금. 에이직랜드도 10%도 넘게 줬잖아요, 지금. 뭐 언제 샀는데 19일날 사고 2, 3일 들고 있다가 이마에 나면 대박이지. 그전에도 내가 그 한 사람 물어 했고 다 여기서 얘기해 줬잖아요.
자, 그럼 오늘 우리 회원님들께서 그죠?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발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이제 이런 부분이 깨이게 되면은, 아, 내가 그동안 주식 참 바보같이 했구나. 예. 맨날 그죠? 대형주 뭐 지수 어째 지수하고 상관없다니까. 중소형 종목은 지수가 안 좋을수록 더 잘 간다니까요. 근데 여러분들 지수 앞에 장사 없다는 뭐냐면 시장이 방향을 정하기까지는 그렇지만은 지금 시장이 나쁘지 않다는 게 뭐냐면 테마가 순환을 잘하고 있잖아요, 지금. 만약에 테마도 하나도 없고, 예? 지금 테마가 많잖아요. 테마도 하나도 없고 뭐 오늘은 여섯 번쩍 저섯 번 이러면 시장 안 좋아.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테마가 형성돼 있다니까. 테마가 형성돼 있는 속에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그 중에 그죠? 가장 수급이 좀 그 한쪽으로 갔다가 똑같은 재건인데도 내가 왜 전진 건설 로봇을 하라 했는 거. 수급이 거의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23일입니다. 8시 29분에 제가 드렸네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거래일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보냈고 8시 30분, 30분, 31분에 맨날 보내는 거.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 금지입니다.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으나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 오늘 바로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SOS랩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일단 매수, 분할 매수 좋습니다. 이래놨잖아. 그죠? 그리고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 자산가가 됩니다. 이건 맨날 보내는 건데 지금도 보면은 제가 분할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조금 또 밀리면은 뭐 어떻게 할까요? 하고 막 감사하게 막 쓰더라고. 근데 매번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도 그죠? 그 자꾸 차트를 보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드린 종목이 차트가 싹 무너지잖아요. 저번에 대동기어처럼. 내가 뭐라고 했어요? Thank you라고. 100번 얘기했는데 자꾸 사람을 불신한다니까. 그러니까 종목들이 다 가는 걸 보면서 그게 절호의 찬스라니까요. 왜 그럼 그렇게 미느냐? 내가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가면 그래 민다고. 그때는 절호의 찬스라고. 그래서 잡으면 주당 3,000원, 4,000원 이래 막 나온단 말이에요. 주당 2,000원 먹을 걸 막 더 먹는단 말이에요. 그런 팁을 다 줬는데. 9시 30분 내가 사라 했죠. 시간에 계급등 했죠. 10시 4분 에이직랜드 4만원 전후 잘 이익 실현하라고 했죠. 39,500원까지 갔지요. 35,000원부터 사가지고 대박이지요. 그 다음에 10시 34분 뭐 사라 했지요. 일단 수익 안고 가고 있습니다.
11시 47분 SOS랩 12,500원 전후 매수하라고 했죠. 근데 내가 13,000원 매도 드렸죠. 그 다음에 1시 27분 이 종목 좀 오래 보유하고 있는데 일단 내가 매도가 계속 정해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 삼천당 제약이 상한가 갔는데 이 종목도 조만간 재수 좀 상한가 갈 수도 있어요. 기다려 보시고. 1시 29분 그죠? 제가 아까 그랬잖아. 깨지면 더 사라. 시간이 지금 완전 개급등했죠. 2시 49분 SOS랩 단기 이익 실현해라. 처음에는 13,500원 줬는데 다시 그랬잖아. 다시 바로 그마이 파동이 안 나와서 2시 51분에 SOS랩 13,000원 전후로 일부 이익 실현하고 3시 1분에 SOS랩 전량 이익 실현하시라. 13,000원. 그죠? 그 다음에 3시 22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에이직랜드 SOS랩 수익 나신 분 감사하게 부탁드립니다. 그게 오늘까지 드렸던 문자 내용입니다. 뭐 제가 늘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도 지금 보면은 아직도 보면은 지금 여기 감사후기를 적으시는 분들은 모범생이잖아요. 모범생. 딱 제가 시키는 대로. 근데 들어 이탈자. 그죠? 뭐 또 뭐 말 안 듣고 자꾸만 쓸데없는 소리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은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예요. 과하게 매수를 딱 했다거나 현금이 없다거나. 지금 있잖아요. 제 방송은요. 정말 편안하게 할 수 있어요. 그냥 조금씩 사놔요. 돈 돼요. 예. 제가 2천만 원이면요. 한 달에 아무리 못 벌어도요. 500에서 1000원 벌 수 있어요. 이 매매일지 보라고. 다 사요. 다. 다 사라고. 내가 주는 거 다 사면 얼마씩 사느냐. 200만 원, 300만 원 이래 다 사도요. 예? 막 현금 없어도요. 하나 하나씩 먹어요. 지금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 몇 개 없다니까. 그래갖고 내가 어느 날 어느 종목을 뭐 딱 조금 더 얘기하면 그거보다 조금 더 사놨고, 그럼 걔가 빨리 안 가면 그냥 뭐 가만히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럼 또 10년 걸리느냐. 다른 애들이 오늘 사서 오늘 팔고 어제 사서 오늘 팔 것 같으면은 물량을 확보했던 종목은 또 그 덜어 10개 중에 한두 개가 조금 늦을 수 있댔잖아. 그럼 그래일수록 뭐 한 5일이나 10일 요래 기다릴 수도 있어. 그렇지만 또 다른 애들 사는 게 있기 때문에 계속 수익 구조를 형성하는 거야. 그렇게 자 팔짱 끼고 앉아가지고 탁 내려가잖아. 그럼 내려가면 탁 더 사. 또 내려가잖아. 내려가면 또 탁 더 사. 탁 올라가잖아. 탁 팔아. 이것도 못합니까? 와, 진짜 이래 쉬운 리딩을 못한다니까. 이 지금 제가 이 올려놓은 거 쉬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다른 유튜브가 더 어려워요. 그 답도 없는 걸 가지고, 예, 막 건사하게 얘기하고 그 갑디까 안 가지. 제 종목은 어때요? 금방금방 가잖아. 그걸 잘 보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방황하지 말고 내년 1월 1일부터는 제가 저번에 도표 그려드렸던 지난 1월 달부터 시작했으면 지금 보세요. 이 매매일지 보라고. 돈 얼마, 이 12월 달만 해도 돈 얼마나 벌었겠어요. 보세요. 11월 달. 이봐요. 얼마나 벌었겠냐고 돈을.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럽니다. 아, 그럼 돈이 많아야 되지 않겠냐. 돈이 뭐가 많아요. 욕심을 줄이면 되지. 2천만 원, 1천만 원 가지고 다른 사람들 1000주 살 때 나는 100주, 200주만 사면 되지요. 100주, 200주만 사도 돈 되지요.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이 A 찍는데 돈 1,000만 원 사. 그럼 난 100만 원, 100주만 사. 100주만 사도 10%면 30만 원 버네. 작아요, 그게. 예를 들어 SOS래. 다른 사람 1000주 사. 나 200주만 사. 200주만 사도 돈 1,000만 원 버네요. 아, 돈 10만 원 버네요. 하루에. 그걸 못해요. 이리 쉬운 걸. 여튼 하여튼 많은 시간을 고민하시고, 그죠? 저와 함께하는 그날이 1000억 자산가가 되는 날이다 생각하시고 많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우리 회원님들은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 매일 이래 올리는데 좋아요 다 눌리고, 예. 그렇게 하도록 합니다.